문까지 끝말잇기 어떻습니까?
응. 갑시다.
다음씨 먼저 하세요.
나무.
무? 무득 생각나던 너의 그 이쁜 미소. 넌 아직도 잘 지내고 있니?
니니.
아니, 아니.
네가 없던 그날 밤. 밤.
아, 그래요?
어.
네가 없던 그날 밤? 밤새 전화기를 붙들며 너에게 구애를 했던 그때 넌 아직도 생각나니?
니니.
아니.
네가 없는 오늘은 아직 맑구나.
<laughs> 어우, 왜 그래. 나에게로 와줬던 그날 난 아직도 기억해. 넌 잘 지내고 있나 보네.
네네치킨.
<laughs> 아니, 아니 제대로 해요, 형. 단어 하나만 해주세요.
프랑스.
스키 타기를 좋아했던 너 시간 없다고 항상 못 가줬지. 아직도 미안해.
해질녘.
<laughs> 끝까지 끝말잇기라고요. 스토리텔링, 예? 비 오던 날 우산 없다고 했을 때 내가 챙겨주러 갔었지.
지구는 둥글다.
아니, <laughs> 아니 내용이 연관돼야 된다고요. 아, 지구 둥근 게 왜 나온대요? 왜 갈릴레오예요, 형이? 다람쥐같이 우리 빵빵했던 너 난 아직도 생각나네.
네네치킨?
<laughs> 킨더 초콜릿을 좋아하던 너 아직도 난 널 많이 그리워.
워!